일단 행사가 진행되는 도중에도 계속 의견 보내주시고
화려하지 않고 어떤 편안한 의상으로 입고 왔는데.
가장 우선적인 과제로서 신도시의 지금 과밀학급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 하는 문제를 열심히 정말 이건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만들고 그 특별학급 같은 경우에는
시험을 왜 볼까? 시험을 보는 거는 실제로 내가 얼마만큼 공부했나, 내가 얼마만큼 아나, 얼마만큼 내가 부족한가, 이런 걸 사실 자기가 판단하기 위한 것이지 뭐 성적 내가지고 줄 세우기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대부분 다 줄 세우기가 목적처럼 돼 있어가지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괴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. 이요번에 또 하나 내가 이거 하지 말자 하고 우리 인수위원 선생님들한테 내가 제의한 것이 학교 앞에 우리 학교 출신 가운데 서울대학교 몇 명 붙었다, 무슨 체육대회 나가서 누가 1등 했다, 이런 거 붙이지 말자.
씨의 사회로 진행되는 취임 토크 콘서트 영상으로 함께.